역사라는 것이 있는데 역사를 우리 학창시절 때 공부를 하잖아요. 역사를 보면 엄밀히 따지면 역사는 사람 이야기거든요. 사람의 인생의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것이 역사예요. 그래서 역사는 과거에 우리 조상들이 살아왔던 것을 보면서 아, 현재 나도 이렇게 살고 있으니 이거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는 게 역사예요. 역사는 그래서 과거의 일이지만 현재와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중요한 우리가 그 자료라고 보시면 돼요. 역사는 이건 과거의 일이라고 치부할 게 아니라 과거의 일이었지만 지금도 이런 비슷한 문제가 있으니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겠구나라는 것들을 지혜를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역사는 결국은 우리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역사를 보게 되면 항상 두 가지가 공존하게 되는데, 항상 보면 제가 보니까 배타와 관용이라는 것이 항상 충돌을 해요. 항상 보면. 왜냐하면 그 다툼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날 때 보면은 이 배타적인 것 때문에 늘 싸움이 일어날 때가 많아요. 배타는 어떻게 일어나는 거냐면 누군가를 내가 혐오하거나 증오하거나 편견을 가지면 배타적 마음이 생겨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누구를 싫어해. 그럼 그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 싫잖아. 그럼 싫어. 만나기도 싫어. 이게 배타적 마음이거든. 때로는 그 사람이 나한테 상처를 줬어. 그럼 내가 그 사람을 증오해. 증오하면 말도 섞기 싫어. 이게 배타적인 마음이야. 그러니까 항상 그 배타적인 마음이 생기면 무엇이 생기냐면 갈등이 생기고요, 싸움이 생겨요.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건 사실은 이 배타적 마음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로마 시대 때 그 네로 황제가 정치적 위기를 만나요. 그때에 그가 어떻게 하냐면 자기 스스로 로마 시내에 불을 지릅니다. 불을 지르놓고 자기한테 집중되고 있는 그 비난의 화살을 어떻게 바꾸냐면 이 불은 기독교인이 저질렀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모든 로마 시민들이 기독교인을 배타하기 시작해요. 증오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잡아다 죽이고 핍박이 막 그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자기는 정치적인 위험에서 벗어나고 기독교인들만 다 죽어나가는 거지. 그런 일이 벌어졌고, 옛날에 또 페스트, 흑사병이 유럽을 다 강타했잖아요. 그때 이제 정치적으로 어려움이 생기니까 어떻게 했느냐면 이 흑사병은 마녀들 때문에 생긴 거야 라고 마녀 사냥이 시작돼. 그래갖고 길 가는 여자들 붙잡고 마녀라고 화형시켜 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마녀 잡는 데 혈안이 된 거야. 이 핑계를 댈 게 없으니까. 이 배타적인 문제로 역사적인 문제를 볼 때 여러 가지 생겼다라는 거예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1923년도에 일본 관동 대지진이 있었을 때에 그 일본의 뭐 진 때문에 다 망했잖아요. 그때 정치적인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 조선인들이 우리 일본 이신에 불을 질렀다, 우물에 독을 탔다, 가짜뉴스를 퍼뜨렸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다 죽창으로 죽이고 난리가 났어요, 그때. 그러니까 자기들 살라고 사람들이 미움을 심어놓는 거지. 그래서 배타적인 마음으로 살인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는 것들이 있었어요. 자, 위기를 만날 때마다 항상 늘어나는 게 뭐냐? 배타예요, 배타. 근데 또 다른 게 있는데 가끔 드물긴 하지만 그 위기를 이 관용으로 이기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예를 들자면 코로나가 처음 발병했을 때 우리나라에 우한에 있던 교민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그 비행기 타고 367명이 들어왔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디로 데려갈지 몰라. 그러니까 국가에서 진천하고 아산의 국가 지정에 있는 관리 그 건물이 있는데 거기다가 수용하겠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트랙터 막고 우리 마을 못 들어온다고 난리 났어. 막고 안 된다. 왜 우한에 있는 병균들을 들여보내고 난리냐? 그 사람들 우리나라 국민이잖아. 그러니까 어디로 가? 그때에 아산시 기독교 연합회에서 들고 일어났어요. 기독교인들 들고 일어나서 우리는 그 사람들을 환영한다. 그 사람들도 병 나야 되는 존재 아니냐. 그래서 우리는 환영한다. 우리가 아산이다 하고 캠페인을 벌였어요. 기억나세요 혹시? 그래서 그분들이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아산과 진천에 분리 수용돼서 다 회복되어져서 감사하다고 막 인터뷰하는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자, 위기를 만날 때 누구는 배타적이고 누구는 관용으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이 얘기를 장황하게 왜 하냐면 지금 우리가 빌립보서를 보고 되는데 빌립보 교회도 위기를 맞았거든. 위기를 맞았는데 이 위기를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바울이 지난번에 뭐라 그랬어요? 항상 기뻐하라 그랬어요. 기뻐하라. 기쁨으로 이겨라. 오늘은 다른 얘기를 해요. 뭐라고 말하냐면 이거는 배타적인 마음으로 해결할 것이 아니라 관용의 마음으로 해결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우리한테 얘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 문제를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의 유명한 교회들은 문제가 막 생기잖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교회들 다 문제가 생기잖아요. 근데 제가 목회하다가 보니까 교회 문제는 하나님 때문에 생기는 경우는 하나도 없어. 한 번도 없어. 본 적이 없어요. 교회 문제는 누구 때문에 생기냐면 사람 때문에 생겨. 하나님은 교회 문제를 일으키는 장본인이 아니야. 사람이 문제야. 항상 보면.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교회 문제를 일으키다 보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배타적 마음이 생기고 증오의 마음이 생기고 편견의 마음이 생김으로 교회가 쪼개지는 경우가 많아요. 가끔 교회도 물질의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우리 교회도 개척했을 때 물질의 문제가 심각했거든. 어렵지 사실은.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교회를 운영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사람 간의 문제가 없으면 성도들은 교회가 물질이 없구나 오히려 기도해요.
오히려 기도하고 서로 으쌰으쌰하면 헌금도 하고 그래. 근데 교회가 문제가 생기면 사람끼리 다투니까 누가 헌금을 할 거며 누가 기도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하나님께 있지 않아. 문제는 늘 사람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도요, 사람에게 문제가 있어요. 누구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요? 유오디아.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순두게. 두 사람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 두 사람이 무엇 때문에 싸운지 모르겠어요. 둘 다 리더야. 둘 다 열심히 했을 거야. 열심히 하다 보니까 누군가가 질투할 수도 있어요. 저도 옛날에 학생 시절 때, 제가 막 학생 시절 때 교회에서 막 회장도 하고 막 이러니까 친구가 질투를 해갖고 저 막 되게 싫어하는 친구 있었거든. 같이 일해, 열심히 같이 일해. 근데 되게 싫어하더라고. 아마 유오디아와 순두게도 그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아, 쟤보다 내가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쟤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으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갈등이 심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 때문에 교회가 흔들려. 두 사람 때문에. 이름이 기가 막혀요. 유오디아는 뜻이 뭐냐면 향기라는 뜻이에요. 향기. 교회에서 향기를 내야 되는데 이 유오디아가 향기를 내는 게 아니라 악취를 풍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순두게도 이름이 좋아요. 순두게는 행운이 있는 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는 곳마다 행운이 있고 사람들이 복을 받고 이런 뜻으로 이름을 지었는데 이 순두게 때문에 행운이 있는 게 아니라 불행이 넘쳐. 그리고 오히려 사람들이 상처를 받네. 아, 이름만 좋은데 상황은 그렇지가 않은 거라는 거죠. 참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건 중요하고 좋은데 이렇게 자기를 드러나고 부딪히고 상처를 준다는 건 문제가 심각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사역하다 보니까 세운 교회들이 있는데 빌립보 교회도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는데 또 하나의 교회가 비슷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 어딥니까? 고린도 교회야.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많아요. 고린도 교회 보면은 은사를 막 사도 바울이 나열했어. 성도들이 얼마나 뜨거운지 은사가 많아. 맨 마지막에 그 중에 은사가 제일 좋은 게 뭐라고 그랬어요? 사랑이라. 그 왜 그러냐면 은사가 많은 교회인데 은혜도 충만한데 밥만 먹으면 싸워. 밥만 먹으면 맨날. 왜냐면 부자는 반찬을 많이 싸우는데 가난한 사람은 반찬을 조금 싸워. 가난한 사람은 노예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밤새도록 밤늦게까지 일하다가 교회 예배 드리러 오면은 부자들은 할 게 없으니까 자기들끼리 앉아 좋은 거 다 먹고 있고 가난한 사람들은 힘들게 일하고 왔는데 보니까 먹을 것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싸우는 거야. 양보를 안 해. 사랑이 없어. 그래서 맨 마지막에 최고의 은사는 뭐라? 사랑이라 그런 거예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도 똑같이 싸우는 거야. 그것 때문에, 밥 문제 때문에. 여기는 유오디아 순두게 때문에 싸우는 거야. 별거 아닌 문제로 교회가 흔들린다니까요. 이런 문제가 발생되어지는 거예요. 그랬더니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 야, 너희들 잘 들어라. 그렇게 흔들리지 말고 너희들 서로 관용하며 잘 이겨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볼게요. 빌립보서 4장 5절입니다. 읽어봐요. 시작.
관용이라는 게 정확한 뜻이 뭐냐면 헬라어로 에피에이케스라는 단어예요. 에피에이케스가 어떤 뜻이냐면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우리나라 말로 그냥 관용이라고 이걸 해석했는데 비슷해요. 근데 더 정확하게는 무슨 뜻이냐면 어떠한 어려움을 만나든지 간에 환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잖아요. 그때 동요되지 않고 잘 참는 것, 이게 에피에이케스예요. 그러니까 어떤 위기가 있어도 교회가 흔들려도 그냥 내 자리를 지키면서 잘 인내할 수 있는 것도 관용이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뜻은 뭐냐면 내 권리를, 당연한 권리를 내려놓고 상대방에게 너그럽게 대하는 것, 이게 에피에이케스예요. 그러니까 관용이라는 뜻이 있는 거죠. 여기 다 포함되는 거죠. 두 가지가 뜻이 있는 거예요. 교회가 흔들려도 나는 흔들리지 말아라. 하나님을 향한 내 신앙은 흔들리지 말아라. 잘 인내하라. 또 하나는 그 사람이 아무리 못된 사람일지라도 참 형편없는 사람일지라도 그래도 참아주고 그래도 너그럽게 이해해줘라. 그러면 교회 문제는 없어질 것이다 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궁금한 게 바울이 이렇게 편지를 썼는데 유오디아, 이 유권사하고 순두게 순권사가 과연 이걸 듣고 회개했는가 모르겠어. 성경은 안 나와 있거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건 우리한테 하는 말과 똑같아요. 교회 문제가 생길 때마다 우리는 관용으로 어떻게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얘기하는데, 근데 이 관용이라는 게 말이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은. 네, 이게 왜 쉽지가 않느냐? 자, 첫 번째, 이 관용을 세우는 방법이 있어요. 본문 말씀 볼게요. 빌립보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유오디아와 순두게한테 바울이 똑같이 얘기해요. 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이게 관용이에요. 같은 마음을 품는 게 관용이야. 여러분, 같은 마음을 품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여러분, 부부도 같은 마음일 거였어요? 안 그랬어요? 같지 않아. 제가 통계를 보니까 이혼율 1위, 이혼의 1위가 뭐냐면, 이유가 뭐냐면 성격 차이래요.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한대. 저는 이거 보면서 조금 의아해요. 저는 목사니까. 왜 의아하냐면 저는 성경을 연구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와 같은 똑같은 사람을 만든 적이 없어. 나는 나 하나야, 세계에. 과거부터 지금까지 나 하나밖에 없어. 그런데 나하고 저사 부부하고 남편하고 아내가 마음이 맞아? 맞을 리가 없지. 내가 내 속으로 난 자녀도 나하고 마음이 안 맞는데? 안 그래요? 그러니까 같은 마음을 품어라. 바울이 유오디아야 순두게야 같은 마음을 품어라. 이건 불가능한 얘기야.
아니, 부부도 같지 않은데 때로는 나도 내가 싫을 때가 있어. 나도 내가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하물며 저 사람이 마음에 들겠어요? 마음에 안 들지. 그러니까 이건 불가능하고, 결혼 생활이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가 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관용을 베풀어야지. 관용이 뭐라 그랬어요? 흔들리지 말고 참아라. 참고 이해하고 참고 이해하고. 한 명만 하면 안 돼. 서로 서로 참고 이해하고 참고 이해하는 것이 결혼 생활이고, 그러다 보면 서로가 이해가 되어지고 그냥 살아가는 거지. 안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였단 말이에요. 교회에서 저 사람이 마음에 들겠어? 마음에 안 들지. 부부도 마음에 안 드는데, 열정적으로 사랑해서 결혼했는데도 마음에 안 드는데, 교회에 왔는데 마음에 들겠냐고요. 마음에 안 들지. 근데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 그래도 참아주고 인내해주고 관용을 베풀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여러분들 교회 내에서 마음에 안 드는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사회에서 여러분들이 그 사람 만났으면 얼굴 안 보면 돼. 그냥 얼굴 안 보고 그냥 얘기 안 하면 돼. 그냥 딴 데 가면 돼. 근데 교회에선 그럴 수가 없어. 왜요? 우리는 똑같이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참는 게 아니라 주님 때문에 참는 거야. 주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 관용을 베풀라는 것은 교회 안에서 그 사람 보지 말고 주님 바라보면서 너그럽게 이해해줘라. 이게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관용은 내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해. 왜? 인간의 본성은 죄성이 있어서 나만 사랑하거든. 상대방을 사랑할 수가 없어. 그게 인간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주님 안에 있을 때만, 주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있을 때만 그 사람을 너그럽게 봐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관용도 주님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된다. 두 번째로는 너 혼자 이해해 주려고 너 혼자 너그럽게 하지 말고 옆에 있는 사람도 함께, 옆에 있는 사람도 함께 같이 그렇게 관용을 베풀려고 노력해야지 교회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어요. 성경을 볼게요. 빌립보서 4장 3절입니다. 시작.
참으로 나와 함께 힘쓰던 자들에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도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성경책에 있느니라. 여기 보니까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이름은 안 나와 있어요. 사도 바울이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너한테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누군지 모르겠지만 사도 바울과 같이 사역하는 동역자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에게도 권하는 거예요. 또 하나, 그리고 저 여인들을 돕고, 저 여인들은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말하는 거예요. 저 여인들 도와줘라. 두 사람 다 도와줘라 이 말이에요. 또 글레멘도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글레멘도가 누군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동역자들은 쭉 나와. 사도 바울하고 빌립보 교인들은 누군지는 알겠지. 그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 너, 너 열심히 다 관용을 베풀어야 돼. 서로 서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혼자서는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교회 내에서 서로 서로 이해해줘야지 한 사람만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교회가 하나 되는 이유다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말씀을 제가 생각해 보니까 궁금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퀴즈 하나 내볼게요. 생각해 봐요. 답은 여러분만 알고 있거든. 뭐냐면 여러분들은 순두게와 유오디아와 같은 사람인가요? 대답해 봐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아니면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와 같이 멍에를 같이 한 자, 관용을 베푸는 자인가요? 답을 혼자 해봐요. 내가 과연 어떤 사람인가? 저는 첫 번째가 아니라 유오디아 순두게가 아니라 두 번째 있는 관용을 베푸는 자가 다 우리 성도가 됐으면 좋겠어. 서로 서로 이해해주고 사랑해주고 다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소공동체이지만 작지 않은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세 번째, 이 관용은요, 사람의 힘으로도 안 돼. 그리고 여러 명이 같이 해야 돼. 문제는 또 하나 뭐냐면 이 관용은 용기가 필요해요. 이 가만히 있다고 되는 게 아니야. 용기와 희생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내가 그 사람을 이해해 주려고 한다는 것은 내가 참아줘야 되는 거야. 그 용기가 필요한 거거든요. 제가 어떤 책을 보다가 덴마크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 뽑았는데 1위가 누구냐면 덴마크의 크리스티안 10세라고 하는 왕이었어요. 이 사람이 덴마크 국민이 가장 사랑하는 왕이야. 근데 이 사람의 행태를 보니까 이 사람을 할 정도로 처음에는 좀 의아할 때가 있어요. 제가 그 글을 읽어봤는데 1940년도에 나치 독일이 덴마크를 침공해 옵니다. 그때 이 크리스티안 국왕이 고민을 해요. 덴마크는 국가적으로 군사적으로 굉장히 취약한 나라이기 때문에 나치 독일과 싸웠으면 분명히 패망한다. 이 생각을 하고 항복을 해요. 근데 국민들 들고 일어나요. 왜 항복했냐? 당신은 이럴 수 있냐? 들고 일어나요. 그런데 이 국왕은 국민들만 생각한 거예요. 국민들 살리기 위해서 항복을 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웃 나라의 많은 왕들은 다 다른 나라로 도망갔거든요. 근데 이 덴마크 크리스티안 왕은 끝까지 이 나라를 지켰어요. 항복을 했지만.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그 나치 독일이 무리한 부탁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덴마크 안에 유대인들을 색출해내야 되는데 유대인들은 여기다 다윗의 별이라고 불려진 별이 있어요. 그 별을 달아라. 그럼 우리가 저 사람 유대인인 줄 알고 우리가 잡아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나머지 덴마크 국민들은 건들지 않겠다라고 조건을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 크리스티안 국왕이 고민해봐요. 유대인들도 덴마크 나라에 살고 있는 내 국민인데 그 사람들만 색출해놓고 나머지는 살려? 자기 양심상 허락지가 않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고민 끝에 이 사람이 말을 타고 호위병들을 물리치고 혼자 거리로 나가면서 사람들 앞에 딱 서는데 자기 자신에게 다윗의 별을 달아놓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국민들이 감동을 받아서 모든 덴마크 국민들이 다 다윗의 별을 달았어요. 다. 그래서 누가 누군지 누가 유대인지 헷갈릴 정도로. 그래서 나치 독일이 그걸 색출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이 국왕을 굉장히 존경해요. 왜? 국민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근데 이 관용을 베푸는데 이 사람이 목숨을 건 거거든요. 내가 다윗의 별을 달았다는 건 목숨을 건 거야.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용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누가 교회가 문제가 생기고 어려울 때마다 너그럽게 용서해 주는 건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나도 할 말 많아. 근데 참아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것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교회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있는 곳에서 관용을 베풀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